이거 좀 민망한데. 나 그 총 좀 빌려줄래?
아니, 총알은 빌려줄 수 있다. 네 이름을 새겨뒀으니.
아, 지금 당장이라도 내 파트너가 여기로 쳐들어와서 널 전부 죽여버릴 거야, 뭐좀. 그리고 너 말이지.
이건 좀 아플 거야. 아주 많이. 남길 말은 있나?
누나는 잘 있지?
페트라 벤지, 초대 고마워. 오늘 연장은 뭐야?
아, 늘 똑같지.
오! 그거 해봐! 이거 진짜 대박이야. 볼 때마다 소름. 한 번 더!
나중에 봐서. 현재 공동구역이 아주 난리야. 다행히 주구역과 하층부는 아직 잠겨있긴 한데 주 보안 체계가 무너지면 아마도 골치가 좀 아플 거야.
뭐 우리 일상 업무잖아. 좋아 친구, 케이드 즉흥작전 6번이야. 내가 하는 거 잘 보고 잘 따라오도록. 가자, 감옥으로! 훌쩍!
오호, 이 친구들 진짜로 춤을 추고 싶은 모양인데.
이 폭동은 여기서 끝이 나야 한다. 이 살인자들이 밖으로 빠져나가면 리프로 몰려들 거야.
그러면 우리도 갈라져서 처리하자고. 하나, 둘, 셋! 45번 갑판 확인 완료. 다들 잘하고 있어? 재밌어? 화장실 가야 되는 사람. 어, 누가 날 빼놓고 폭탄 터뜨리고 있는 거야?
내가 저 폭발 지점을 확인하겠다. 두 사람도 가능한 한 빨리 합류해.
가고 있어요, 페트라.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clears throat> 이번 폭발로 몇 개 구역이 더 개방됐어. 불꽃놀이는 언제나 즐겁지. 저 폭발로 하부 경비 체계가 날아갔어. 난 그쪽에 포로가 있는지 확인하겠어. 너와 케이드는 경비구역으로 가. 가서 경비 체계를 다시 가동시켜.
좋아, 친구. 우리가 경비구역에 들어가는 걸 이놈들이 그냥 봐줄 것 같진 않아. 내가 위쪽을 맡을 테니 넌 아래쪽을 맡아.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나 지금 기분 최고야. 그렇게 쏘면 전설이 되고도 남겠어.
마마마 멀티태스킹! 얼굴은 안 돼! 안 돼! 6, 7, 8.
지금 경비구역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페트라.
알겠어. 이쪽은 동력이 완전히 끊어져서 난 슈퍼맥스까지 멀리 돌아가야 할 것 같아.
아래 조심해! 워워워, 이런 건 계획에 없었는데!
케이드!
그 말 취소할게! 전부 다 계획대로야! 경비구역에서 보자고. 왼쪽으로 가! 왼쪽! 발은 왼쪽!
경비구역이에요. 진입하기 전에 이곳을 정리하는 게 좋겠어요. 여기 보면 감시관 레벨의 권한이 있어야 문을 열 수 있다는데요. 케이드?
알았어. 내가 진급시켜줄게. 기다려. 늘 그랬지만 타이밍 죽이는데. 이제 켜기만 하면 돼. 아, 바닥이 왜 이러는 거지? 아, 등차 때문에 온통 끈적끈적하네. 저것들 좀 없애줄래?
분체 오염 제거 완료. 이제는 켜지겠지.
버퍼 소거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당연하지. 아, 질문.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빨간색 버튼을 누르세요.
다 빨갛잖아!
그럼 다 눌러요.
이게 통하다니 믿을 수가 없어. 나 정말 대단하다니까. 취소할게. 안 통했네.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으니까 하던 대로 해. 이번엔 진짜로 작동시킨다. 어서 어서! 가만히 좀 있으라고! 기술지원팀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이 아주 많죠. 전부 제대로 한 것 같은데 이제 뭔지 몰라도 나한테 2차 활성화를 하라고 하는데? 통로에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가 있을 거야. 이쪽에서 내가 처리해줄게. 저 포탑을 켜는 방법만 좀 알아내고 나서. 그나저나 우리 괜찮은 팀인데? 제가 문을 열어드리지요. 오, 포탑에 수동 모드도 있네. 에이, 재밌는데. 이봐 친구, 내 새로 생긴 총 어때? 아직 듣고 있어, 페트라? 금방 슈퍼맥스로 통하는 길을 열어줄게.
알겠다.
여기 내가 맡을게, 친구. 걱정하지 마. 200, 201, 202.
잠긴 문이야. 새 소식은 없어?
경비 시스템을 가동합니다.
잘하고 있어, 비비?
좋아. 이제 하층으로 간다. 한두 가지만 더 확인하고 끝내면 돼.
이번엔 네가 한 잔 살 차례야. 여긴 아주 깔끔히 정리된 것 같은데. 라면 쏠게.
상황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딱 하나만 확인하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케이드, 놈이 없어. 이건 폭동이 아니야. 이건 탈옥이야. 0번대 케어로 여기서 나갈 유일한 통로야. 놈들이 빠져나가려고 해.
선수를 치면 되지 뭐.
케이드. 케이드!
기분 죽이네. 방금 봤어, 페트라? 페트라? 쏘자! 끝내주는 착륙과 함께 통신장치가 나갔나 보군. 자, 불길한 음악 깔리고. 자, 모두들 감방으로 돌아가. 말했지? 돌아가라고!
방금은 아팠어. 미안. 미안, 개뿔. 더는 못 참아. 나 열받았어. 니들 겨우 이 정도야? 나 좀 도와줘, 친구. 집으로 가자, 에이스.